찬송가 삼백칠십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칠십 장 찬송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구약성경 사백구십이 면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삼분의 일은 요압의 휘하에, 삼분의 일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삼분의 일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만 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백 명씩 천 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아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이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열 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천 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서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열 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요압이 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그치게 하니 이들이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니라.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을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무더기를 쌓으니라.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압살롬이 살았을 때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는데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고 말함이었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컬었더라. 아멘. 아, 다윗은 하나님의 예비하신 여러 사람들의 도움의 손길로 인해서 무사히 예루살렘을 빠져나가서 요단강을 건너고 길르앗 땅의 마하나임까지 오게 되었다 하는 내용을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거기에서 보급품을 지원받고 압살롬과 대치해서 전쟁을 준비하게 됩니다. 군대의 전투 대형을 재편하고 압살롬의 군대와 일전을 벌이게 되는데, 다윗은 출정하는 군사들에게 내 아들 젊은 압살롬에게 너그러이 대우해달라 이렇게 당부를 하게 되죠. 죽이지 말라는 말을 완곡하게 한 것입니다. 에브라임 수풀에서 압살롬의 군대와 다윗의 군대가 전투를 하게 되는데 다윗의 군대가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압살롬의 자랑거리였던 머리카락이 그 나무에 걸리게 되면서 비참하게 또 어떻게 보면 우스꽝스럽게 죽임을 당하고 전쟁은 끝이 나고 맙니다. 다윗은 압살롬을 살리고 싶었지만 군대 장관 요압은 다윗의 명령을 어기고 정치적인 판단으로 다윗의 명령을 거스리면서 살릴 수 있었던 이 압살롬을 죽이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내용을 오늘 본문이 다루고 있는데 한번 단락별로 구분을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군대를 재편하고 전쟁을 준비하는 다윗의 모습이 나옵니다. 육 절에서 팔 절까지는 에브라임 수풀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다윗이 승리하게 되었다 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에서는 전쟁에서만 이긴 것이 아니라 압살롬이 죽게 되면서 전쟁이 완전히 종식되고 종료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 이제 이런 내용을 가지고 단락별로 살펴봅니다. 먼저 첫 번째는 싸움을 위해서 군대를 재편하고 전쟁을 준비하는 다윗의 군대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제 다윗과 압살롬의 격전이 불가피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일 절에 보면 다윗은 백성들을 통솔할 지도자들 천부장과 백부장을 세워서 조직을 갖추게 됩니다.
처음에는 군사 육백 명과 몇몇 추종자들만 데리고 도망을 나왔지만 이 후새가 시간을 벌어주는 동안에 다윗에게는 꽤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었습니다. 천부장까지 세웠다는 이야기는 천병씩 몇 개 부대가 있었다는 것이니까 적어도 수천 명의 군인이 다윗에게 몰려오게 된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다윗이 자기에게 모인 군사들을 세 개의 편대로 나누어서 전투를 준비합니다. 삼분의 일은 요압의 휘하에, 그리고 삼분의 일은 아비새의 휘하에, 그리고 삼분의 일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맡겼다. 이렇게 하면서 이 다윗의 군대가 이렇게 세 개의 편대로 나누어서 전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저들과 함께 전쟁에 출전하겠다는 의사를 표하는데 삼 절에 보면 백성들이 이 다윗의 출전을 막아서게 됩니다. 다윗은 예전에 늘 그랬듯이 전쟁터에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솔선수범해서 전쟁에 참여해왔죠. 그러나 지금은 그 신하들이 자기네들보다도 다윗에게 지금 집중을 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할 텐데 거기에 가서 다윗이 목숨을 잃는다면 이 전쟁은 아무런 소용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남아서 우리를 돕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은 그렇게 말하는 그 이면에는 이 전쟁은 아버지와 아들의 전쟁인데 이 아버지 다윗이 나서서 전쟁을 합리적으로 지휘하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이름을 알았기 때문에 신하들은 다윗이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기다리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면 다윗에 대한 충성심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은 우리 만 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그랬습니다. 그럼 사실 그렇죠. 다윗이 행여라도 전쟁터에 나갔다가 뭐 실수로 쏜 화살이라도 맞아 죽게 된다면 지금까지의 고생과 전쟁은 아무런 의미 없이 허무하게 끝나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위험한 전쟁에 나가서 위험에 처할 수 있는 빌미도 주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사 절에 보면 이 다윗은 이 신하들의 요청을 그대로 겸허히 수행합니다. 그래서 네, 그렇게 하겠다 그러면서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면서 전쟁터에 직접 나가지 않고 기다리기로 했죠. 지도자는 때로 백성들 앞에서 본을 보이고 용기를 나타내야 될 때도 있지만 때로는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자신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고 보호해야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나가 싸울 때 다윗은 성에 머무르게 되었고 또 아까 세운 백부장, 천부장의 통솔하에 백 명씩 천 명씩 이제 각자의 전투 대형으로 떠나가게 됩니다. 이제 결전의 날이 다가옵니다. 근데 오 절에 보면 출전하는 장수들에게 다윗이 한 가지 당부합니다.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는 겁니다.
이 말에는 아버지 다윗의 입장에서 그 아들 압살롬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행여라도 전쟁에 취해서 압살롬을 죽이면 그 슬픔을 가지고 살아야 되니까 너그럽게 대해달라, 좀 죽이지 말고 살려달라 하는 이야기를 완곡하게 한 겁니다. 다윗의 이 명령이 모든 군 지휘관에게 내려졌고 결국 모든 백성들도 다 다윗의 명령을 듣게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명령은 사실 상당히 위험 부담이 큰 명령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강력하게 저항하는 상대방을 제압할 때 안 되면 사살해도 좋다, 뭐 이런 명령이 내려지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모든 전력을 총동원해서 밀어버리고 죽이면 됩니다. 그런데 꼭 생포해야 된다, 뭐 이런 이제 조건이 달리게 되면 이 아군들에게 불필요한 피해를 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어쨌든 다윗이 이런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아들에 대한 애틋함이 더 컸기 때문에 이런 부탁을 또 명령으로 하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이제 에브라임 수풀에서 드디어 전투가 벌어지게 되고 다윗이 이기게 됩니다. 육 절에 보면 이제 본격적인 전투가 벌어지게 되는데, 전투가 벌어진 곳은 에브라임 지역 지파의 땅의 수풀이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칠 절에 보면 놀라운 결과가 나옵니다. 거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크게 패했다는 겁니다. 전쟁이 끝나고 조사를 해보니까 거기에서 압살롬의 군대의 전사자들이 이만 명이나 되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팔 절에 보면 어떻게 해서 이 다윗의 적은 군대가 이렇게 많은 압살롬의 군대를 이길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이 나옵니다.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서 싸우게 되는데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다 그랬습니다. 칼에 죽었다는 얘기는 전투 과정에서 상대방 군인에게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수풀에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전투와 상관없이 자연지형에 의해서 전멸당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수풀 속에는 늪도 있고 가시덤불도 있고 벼랑 같은 것들도 있는데, 다윗의 전술은 이러한 곳으로 사방에 흩어져서 유인을 하고 자연 지형을 통해서 그들을 유인할 때 압살롬의 군대들은 도망가는 다윗의 군대를 쫓느라고 정신이 없다가 이런 수풀 속에 있는 그런 함정 같은 곳에 빠져서 스스로 멸절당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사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돕고 계신다라는 증거죠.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압살롬이 이 전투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살펴본 두 번째 단락에서는 다윗의 장수들이 이런 자연 지형지물을 잘 이용해서 전투에서 승리하고 승기를 잡게 되었다면, 이제 구 절 이하의 세 번째 단락에서는 압살롬이 죽음으로 전쟁이 종식되는, 전쟁을 끝내는 사건이 나옵니다.
어, 저들이 이제 지도자 압살롬을 어, 죽게 되면서 어, 더 이상 전쟁의 의미가 없어지게 된 거죠. 자, 구절을 보면 정신없이 전투를 하다가 압살롬이 밀리는데 어, 거기에서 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게 됩니다. 이 전투에서 어, 자기 부하 이만 명을 잃고 패색이 짙은 가운데서 어, 다윗의 부하를 만난 압살롬은 노새를 어, 타고 급하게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에 이 번성한 나무 가지 아래를 지나갔다 그러는데, 그때 압살롬의 이 머리가 이 상수리 나무 가지에 걸리고 맙니다. 그렇게 머리가 엉키고 걸려 있다 보니까 노새는 밑으로 그냥 빠져서 계속 달려갔고, 어, 압살롬은 긴 머리털이 나무에 매달려서 어, 꼼짝을 하지 못하고 어, 매달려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어, 십 절에 보면 요압의 부하 중에 하나가 이 사실을 목격하고 요압에게 보고를 합니다. 어, 적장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지만 어, 다윗이 이 출전하는 그 장수들과 군인들에게 어, 당부한 것을 이 병사는 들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다윗의 명령대로 압살롬을 해치지 못하고 어, 보고를 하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요압은 어, 그를 그 살려준 것에 대해서 책망을 합니다. 십일 절을 보면 어, 당장에 죽이지 않고 그냥 돌아와서 보고하는 병사를 나무라듯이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않았느냐고 추궁을 합니다. 그러면서 만약에 네가 압살롬을 좀 죽이고 왔다면 내가 너에게 은 열 개와 띠 하나를 포상으로 내렸을 텐데 왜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라는 것이죠. 십이 절에 보면 그 병사의 대답이 나옵니다. 내가 내 손에 은 천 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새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치지 말라 이렇게 명령을 했는데, 내가 어떤 포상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어, 다윗 왕의 명령을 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요압에게 반박을 합니다. 당신이 지금은 나에게 왜 압살롬을 안 죽였느냐 이렇게 추궁을 하지만 나중에 다윗 왕이 왜 압살롬을 죽였느냐 그랬을 때 요압 당신은 내 편을 들어주지 않을 거다. 당신도 나를 대적할 거다. 이걸 알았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요압의 인간성이 사실은 이렇게 잔인하다라고 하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압살롬을 죽였을 때 만약에 다윗이 좋게 여기면 그 내가 시켰습니다 이렇게 할 인물이지만, 만약에 다윗이 노하게 된다면 그 아마 저 백성 중에서 신하 중에서 병사가 누가 그렇게 한 모양입니다 이렇게 했을 거라는 것이죠.
십사 절에 보면 이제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요압은 서두릅니다. 너가 지체할 수 없다 하면서 요압을 빨리, 요압은 압살롬을 빨리 죽이겠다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어, 압살롬이 매달려 있다고 한 상수리 나무를 찾아가서 어, 그를 만나게 됩니다. 아직 어, 살아 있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의 심장을 찔러서 어, 죽이게 되고 요압의 부관들은 그를 에워싸서 어, 압살롬을 결국 죽게 하죠. 이것은 다윗의 명령에 불복하는 일이고 어, 다윗 가문을 우습게 여기는 요압의 교만에서 나오는 행동이었습니다. 어, 지금 상수리 나무에 매달려서 꼼짝 못하고 있는 압살롬은 얼마든지 다윗의 그 말대로 생포할 수 있고 어, 살려서 어, 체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자기 계산에 밝고 기회주의적인 요압은 여러 가지로 계산을 해볼 때 지금 압살롬을 살려두는 것은 언젠가는 어, 더 큰 문제로 비화될 수 있다. 이 전쟁의 장수였던 자기에게 칼끝이 돌아올 수 있다. 이 계산을 하고 이번 기회에 기회가 왔을 때 어, 압살롬을 죽여서 어, 그 나중에 어, 보복의 씨를 없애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어, 십육 절에 보면 압살롬을 죽인 요압은 나팔을 불어서 백성들에게 어, 전쟁 종식 소식을 알리게 됩니다. 어, 적장도 죽고 그를 따르는 자들도 치명적인 패배를 당하고 도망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전쟁은 끝이 났다라고 선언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다윗의 군대들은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 추격하기를 멈추고 어, 돌아오게 됩니다. 어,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죽인 압살롬의 시신을 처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압살롬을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무더기를 쌓았다 그럽니다. 원래 그 지역의 관습은 그 장례를 치를 때 동굴에 무덤을 쓰는 것이 관습이었는데 돌 무더기를 쌓아서 무덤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수치스러운 죽임을 당하는 자에게 행하는 일이었습니다. 압살롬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만 명이 넘는 무고한 백성들이 죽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쿠데타로 인한 나라의 큰 혼란을 겪은 것에 대해서 아마도 이 요압은 압살롬을 아주 대역죄인으로 이렇게 시신을 처리한 것 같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해서 최후를 맞이한 압살롬에 대한 마지막 모습이 나옵니다. 압살롬이 살았을 때 자기를 위해서 한 비석을 마련해 세웠다라는 겁니다. 근데 압살롬이 자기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떤 한이 되었는지 자기를 위해서 비석을 세웠다는 것이죠. 보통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을 존경할 때 비석을 세워줍니다. 근데 압살롬은 얼마나 자기 자신에 대한 명예욕이 강했는지 어, 자기 자신을 위한 비석을 세웠다라는 거죠.
어, 또 한 가지, 압살롬이 자기 비석을 세운 이유를 설명하는데, 어, 그에게는 자기 이름을 전할 자, 즉 대를 이을 아들이 없었다는 겁니다. 어, 대를 이어서 왕이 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지만 음, 자기는 끝까지 왕이 되겠다고 반역을 일으킨 겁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다윗의 잘못에 대해서 징계하는 도구로 압살롬을 사용했다라는 것이죠. 결국 압살롬은 이렇게 어, 비극적으로 어, 쓰임받은 인물이 되고 맙니다. 자, 아버지에게 반역을 일으킨 이 압살롬은 이렇게 비극적으로 생을 마치게 됩니다. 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일을 도모한 자는 결국 이렇게 허무하게 일이 끝나고 마는 것이죠. 사실 압살롬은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어, 자기 동생 다말을 어, 범한 암논을 죽이기 위해서 이 년 동안 어, 죽은 듯이 숨어서 기다리고 시간을 보면서 기다렸고, 또 아버지께 반역을 일으키고 또 백성들의 민심을 돌리도록 하기 위해서 사 년 동안이나 공을 들이면서 기다려왔습니다. 그러나 이 전투에서 한순간에 압살롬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자기의 목숨까지도 어, 잃게 되는 그런 일을 당하게 된 것이죠. 저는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 결국 이 압살롬은 자기의 이 욕심을 위해서 아버지도 반역하고 백성들도 희생을 시키지만 결국 옳지 않은 일의 마지막은 이렇게 비참하게 끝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정말 하나님 뜻에 합한 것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를 먼저 우리가 판단하고 진행을 해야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압살롬은 자기의 명예를 세우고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아버지에게도 반란을 일으키고 백성들도 속이고 그리고 무고한 군인들을 희생시키는 일을 감행했지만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성취시켜주지 않으니까 그의 오랜 기다림과 노력에 물거품이 되고 한순간에 전쟁에 패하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 지금 내가 계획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지 살펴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행여라도 우리가 하나님 뜻에 합하지 않은 일들을 행하고 있다면 중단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돌이킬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언행심사를 우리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